젊은 층들에 대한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우리 아재분들에 대한 마음을 완전 뺏어가 버린 겁니다, 이거는. 예. 자, 우선은 저희가 이번에 갤럭시가 정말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재폰이라고 했던 이유 중 하나는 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 아재분들입니다. 주문해주신 어, 대략 한 천 분 정도 사전예약이 들어왔는데 그 중에 팔십 년대생부터 우리 육십 년생 아버님들까지 천 분 중에 오십 퍼센트가 이 나이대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말 기계가 잘 나왔어요. 제가 웹등인데 이 웹등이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갖고 싶은 겁니다. 그 정도로 젊은 층들에 대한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우리 아재분들에 대한 마음을 완전 뺏어가 버린 겁니다, 이거는. 무튼 고객님이자 저희 형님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떤 기계들이 많이 잘 나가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 우선에는 울트라 플러스 이십사 기준으로 짜르륵 나가고 있고요. 색상 선호도도 물어보시더라고요. 색상은 그레이가 보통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그 다음 블랙, 바이올렛, 그 다음 옐로우입니다. 근데 지금 전국적으로 이 울트라 그레이 색상이 정말 부족하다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플러스 그레이 색깔이 제일 부족한 것 같고요. 현재 삼성닷컴에서는 지금 주문을 하더라도 다음 달에 받을 거다라고 하는데 어, 저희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충분히 저희가 고객님들이 도와주신 덕분에 유튜브로서 많은 성원을 받고 있어서 저희가 잘해야 어, KT가 잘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그렇게 열심히 고객님들이 위해서 최대한 기계 수급을 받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걸릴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갤럭시를 사랑하는 이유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동의 삼성페이입니다. 에이, 뭐 맨날 하던 소리 똑같이 해 라고 하지만 이거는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번 빠지면 애플로 못 돌아가고 그로 인해서 내가 지갑을 잃어버릴 상황들이 많이 줄어들죠. 우리 남성분들 맨날 카드 지갑, 뭐 카드 어디 갔니부터 시작해서 막 많이 까먹고 내무부 장관님들한테 욕을 많이 들으실 건데 이 삼성페이 쓰고 나서부터는 내가 그런 카드 잃어버릴 일이 없는 거죠. 뭐 애플페이가 나왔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안 되는 곳들이 많고 일부 카드사만 지원해주다 보니까 대한민국에서는 아직 애플페이를 저도 안 씁니다. 그래서 갤럭시를 사랑하는 이유 첫 번째는 삼성페이다. 두 번째, 실용성입니다. 이 실용성이란 뭐냐, 나한테 정말 필요에 의해서 구입을 하는 건데 제가 제일 필요한 게 음성 녹음입니다. 제가 거의 이런 촬영을 하지 않는 이상 거의 하루 왼종일 상담 전화를 정말 많이 하는데 이게 말로 하다 보면 아다르고 어다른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해가 생겨나기도 하고, 그런 경우에 내가 전화했던 내용을 한번 다시 들어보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방어를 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는데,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또는 직장 생활 하더라도 요새 음성 녹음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 왜? 어, 모진 상사분들이 <laughs> 난 그런 적 없는데 어 제가 녹음한 거 들려드릴게요 할 수는 없겠지만, 통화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써야 되는 이 기능이 통화 녹음이다. 아이폰은 안 되니까. 세 번째는 에이에스입니다. 이거는 아이폰도 써보고 갤럭시도 써보신 분들이 무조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에이에스인데, 보통 삼성 서비스센터 가서 고치게 되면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면 거의 다 고쳐져 있는데, 얘 아이폰은 가서 대기표 뽑고 기다리는데 한 시간입니다. 그러고 나서 막상 점검을 받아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또는 서울에는 애플 스토어가 잘 돼 있어서 수리가 빠딱빠딱 되겠지만, 이런 지방 사는 사람들은 가가지고 부품이 없거나 폰이 없으면 한 삼, 사 일 또 기다려야 돼요. 이 서울에 택배 올려보내고. 직장 다니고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말도 안 되는 일들이죠. 그거부터 시작해서 일단 수리비가 제가 봤을 때는 한 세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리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삼성이 국내 기업이기 때문에 에이에스 하나는 확실하다. 네 번째는 에이아이 기능입니다. 이번에 on device가 휴대폰 안에 탑재를 했죠. 그래서 굳이 데이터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도 통역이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비행기 안에서 데이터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통역하는 것도 굉장히 용이할 것 같고, 우리 해외에서 분실물들 많이 생기잖아요. 그런 경우에 내가 그 호텔에 뭔가 물품을 놔두고 왔다, 그냥 손 놓고 있었던 상황들이 많은데, 이제는 통화 통역이 되기 때문에 내가 잃어버렸다고 하더라도 그 호텔에 전화해서 내 물품 내놔 할 수도 <laughs> 있는 겁니다. 그리고 텍스트 변환 기능도 많이 쓸 것 같은데, 저희가 전편에 한번 보여드렸죠. 음성 녹음을 해가지고 이걸 텍스트로 바꿔주고 이걸 요약해주는 기능인데, 회의 자주 하시는 분들은 정말 꿀일 것 같습니다. 저 회의 강인데 이 맥락을 항상 이제 회의를 하고 나서 많이 까먹다 보니까 솔직히 힘든 경우도 많지만, 이제는 어, 음성 녹음으로 이걸 다 기록할 수 있고 말의 맥락까지 잡아주다 보니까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 빠뜨리지 않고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밖에도 갤럭시가 사랑받는 이유는 정말 많지만 오늘은 제가 택배를 싸야 돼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반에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사 정말 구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생기실 건데, 저희는 최대 물량 확보로 고객님들께 거의 다음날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준텔레콤 많이 찾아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유튜브를 보고 찾아주신 고객님들 그리고 아재 형님분들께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공오오 이육삼 팔칠이공, 공오오 이육삼 팔칠이공 또는 저희 더보기란과 댓글 고정에 카카오톡 일 대일 채팅 요청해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바.